잘 끼우면은 상무팀이 좋은 징조로 가고 노련한 기아에게 오늘 패한다면은 상당히 어려워질 겁니다.
하얀색 유니폼의 기아자동차 상무 조동기입니다. 조동기, 조성원 슛 성공입니다. 첫 득점 조성원.
이상민 선수가 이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네, 조동기 골밑 접근 김재훈, 김재훈 슛 성공입니다. 사 대 영. 상무가 구십구 대 구십육으로 이겼습니다.
네, 허재 선수를 지금 이상민 선수가 수비하는데요.
네, 김영만 삼 두 점, 두 점짜리 사 대 이.
네,
강동희, 허재에게 이어져 강동희 리턴 패스 슛. 아, 기아가 고대를 꺾을 수 있었던 것은 자, 이 대 일 찬스입니다. 허재 슛 성공입니다. 팔 대 사. 기아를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리바운드의 절대적인 우세.
그렇죠.
지공.
스미스가 벌써 네 개째 나오고 있거든요.
네, 허재. 십사 대 사.
문경은 선수를 뺐습니다.
문경은의 슛 기회가 없습니다, 지금.
네.
네, 조동기 십사 대 육. 허재가 자, 바짝 붙어있는 조성원, 김유택, 김유택 성공입니다. 한기범, 강동희, 골밑 김유택.
네, 아주 시야가 넓어요.
어, 바스켓.
쪽에 좀 허점이 생기죠.
네, 강동희가 네,
강동희 선수의 패스. 네.
허재 삼 점 슛. 리바운드 조동기, 다시 가로채는 김영만, 김영만 슛!
아,
골인! 이십 대 칠.
철저하게 봉쇄하자는 기아의 수비예요.
네, 이상민. 자, 가로채는 이훈재. 한기범 강동희 슛! 슛! 허재 슛! 성공입니다. 자, 조성원, 김재훈. 자, 다시 슛! 이상민.
네.
김재훈 선수를 뺐습니다.
네.
자, 한기범 두 점. 강동희 지금 지공 공격 속도를 조절하고 있습니다. 김영만 두 점. 자, 골밑에 허재. 다시 네, 이훈재, 강동희 슛 성공입니다.
공격 찬스가 다 됐어요. 네.
삼 점 슛 강동희. 네, 이십구 대 구.
거의 다 되면서 공격 제한 시간이 또
네. 자, 또 빼내는 기아자동차 단독 드리블 슛.
그렇죠.
김영만 두 점 추가. 전반 이제 구 분 십 초 남았습니다. 조성원 골 밑에 조동기 슛. 바스켓 good. 오래간만에 두 점 올려놨습니다.
네. 대신 허재 선수를 지금 쉬게 하고 있습니다.
네. 리바운드 이상민, 길게 패스 조성원, 반대편 문경은 사이드 슛 삼 점.
스물한 점에서 어, 여섯 점을 좁혔습니다.
그렇죠.
어, 전반전 오 분 사십오 초 남았습니다. 더블 슛!
이상민 그런 걸출한 가드 때문에 그동안 많이 뛰질 못했죠.
네. 기아자동차 길게 패스. 김영만 슛! 다시 리바운드 김영만 슛! 김영만. 네, 가로채는 조성원 슛! 뒤로 패스.
아,
아, 실책이죠 또. 네, 한기범.
지금의 경우는 조성원 선수가 멈춰야 돼요. 골밑까지 가서 묘기예요.
그러게요. 이 단 동작.
네. 오히려 좋은 찬스를 허용하는 것이 그런 그 농구 경기의 하나의 상리예요.
네. 야투 적중률도 떨어집니다.
네.
사십육 대 이십칠. 전면은 슛 골! 사십팔 대 이십칠. 강화돼야 될 텐데. 상무 공격입니다. 문경은. 자, 조성원 삼 점 슛! 성공입니다. 강동희, 허재. 허재 골 밑에서 상무 문경은, 조성원 삼 점 슛! 성공입니다. 조성원 두 번째 삼 점 슛.
아, 네.
기아자동차의 공격입니다. 챔피언 결정전 일 차전 골 밑에 비었습니다.
역시 골밑 쪽에 문제가 생겨요.
아, 네. 자, 공을 돌리고 있습니다. 강동희. 아, 묘기입니다.
아, 네.
텐데 말이죠. 아, 가로채기. 이 상무는 말이죠. 재작년에 우승할 때 연대에 에, 그때 이상민 선수, 김재훈이 있었거든요.
네.
네. 시작하자마자 허재입니다. 허재가 던집니다. 두 점.
열한 점째예요.
후반전 이 분 오 초 지났습니다. 허재 슛!
아, 네. 컴비 플레이.
글쎄요. 문경은 삼 점 슛 성공. 자, 허재. 조현일 슛! 조현일까지 가세요. 기아자동차 김영만.
상무로서는 끝까지 포기해서는 안 되죠.
그렇죠.
네.
네, 김영만 두 점. 김승기.
아, 노마크예요.
그리고 네, 무방비 상태에서 김영만, 이상민, 조성원입니다. 조성원. 아, 네. 아주 멋진 장면이 나왔습니다.
네, 묘기죠.
조현일, 허재, 허재 삼 점 슛 성공입니다.
아하, 네.
아, 대책이 없겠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
기아 자동차는 허재 선수가 있는 한은 말이죠.
네, 문경은
네.
이상민 길게 패스. 자, 또, 또 실책이죠.
아, 또 뺏겨요.
자, 이 대 일. 조현일. 네, 두 점 성공. 육십구 대 사십이.
너무 조급한 마음으로 그
네, 문경은 점. 오늘 네 개째 삼 점 슛. 김영만이 던집니다. 리바운드 이상민. 이상민, 조성원 삼 점 슛 성공입니다. 삼 점 슛. 자, 강동희도 네 개, 이상민 네 개.
네, 실책이 오히려
이상민 삼 점 슛 성공입니다. 허재, 허재입니다. 허재의 유연한 슛 성공.
네, 전면 강압 수비가 효과를 보고 있어요.
네, 더블팀. 공 잡은 선수의 두 선수가 붙습니다.
그렇죠. 런앤 점프라는
김유택. 아, 김유택 두 점. 김재훈 다시 조성원. 조성원 삼 점 슛 성공입니다.
아, 공격해야죠.
허재 이제 공격 제한 시간 삼 초, 이 초. 네, 가로챕니다. 자, 골밑 두 점. 칠십삼 대 오십. 상무.
아, 걸리네요.
이것도 실책으로 봐야죠.
상당히 중요한, 그렇죠.
네, 허재 레이업 두 점. 칠십삼, 칠십오 대 육. 이상민.
실책이 후반전에는 기아가 많습니다.
이상민 삼 점 성공입니다. 이상민. 상무. 조성원 골밑 슛 성공입니다. 칠십오 대 육십육. 삼 초 남았습니다. 김영만 골밑에서 슛 성공. 김영만. 허재 드리블 빠른 패스. 김유택 슛 성공.
또 걸리죠.
네, 또 가로챕니다. 김영만 슛. 팔십일 대 육십팔, 열석 점 차이. 바스켓 바스켓 카운트까지 줍니다. 김도명. 조성원이 던집니다. 골 밑에서 김, 아, 다시 김승기. 이제 delayed play. 지공을 하고 있는 기아자동차. 김유택, 허재가 김유택 슛 성공입니다. 상무의 드리블. 조성원 빠른 패스. 이상민 삼 점 슛 성공입니다. 삼 점 슛.
네. 길게 패스.
앞선에 비었죠.
네, 없죠. 네.
네. 열여덟 개의 실책이 결국은 열아홉 점 점수차를 준 거 아닙니까?
네.
상무가. 그렇다면 이 차전, 삼 차전에 실책을 줄인다면은 상당히 가능성이 있는 거죠.
네, 네, 조성원. 네, 삼 점 슛. 구십이 대 팔십이 열 점.
오늘 조성원 선수 삼십일 점 득점이에요.
네.
네.
바운스 패스 허재 삼 점 슛. 네, 경기 끝났습니다. 기아자동차가 상무를 구십이 대 팔십이로 물리치고 챔피언 결정전 일 차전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